미숙한 부분이고 그냥 에코가 각을 족같이 본 거지 저거는. 그러니까 그게 맞는 거지. 아니 난 정글 정글 베인한테 정글 차이가 생길 줄을 몰랐거든 진짜. <laughs> 아, 생기더라. 씨발 말이야? 그러면서 뭐 이 구간 벌레들 어쩌고 뭐 그러길래 그냥 냅뒀는데 우리 팀도 그 말을 하더라고. 그 어떻게 베인한테 정글이 밀리냐고.
혹시 내일은 뭐해? 네가 부담되지 않는 날에 산책이라도 할래. 그냥 날이 좋길래 너와 걷고 싶어져서 내일 많이 바쁘지 않으면 혹시 나랑 같이 걸을래?
아, 보통 그런 새끼들이 그런 말을 좀 많이 하지. 근데 오히려 진짜 잘하는 애들은 그런 말 하지도 않아. 어, 진짜 잘하는 애들은 그런 말을 하지도 않아. 나 보, 보면서 뭐 하는 새끼지? 하면서. <laughs> 근데 에코가 거기서 던지기만 했으면은 사실 게임 할만했거든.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라 어, 계속 그 따라다 그 미드 와서 계속 그 성장 방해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거 이제 그 말 족같이 했으니까 이제 욕설로 리폰 넣고 이제 그 트롤로 리폰 넣었단 말이야. 그 들어가니까 바로 그 정지네 정지 아 제재했다고 바로 들어오네. 병신. 뭐가 트롤인 줄 몰라 이 새끼들은.
트린, 트린다미어가 존나 웃겼네 그냥. 그 에코 에코 때문에 정글 차이 나가지고 그 뭐냐 그 상체 다 터진다고 막 그러면서 <laughs> 지지치자고. 씨발.
심장이 터질 때까지 흐느껴 울고 웃다가 긴 여행을 끝내리 미련 없이.
아 근데 지금 전적 괜찮은데 승률 나쁘지 않은데 저런 새끼만 없으면 실버 갈만해 진짜. 전적이
익숙해가는 거친 잔잔도 또 다른
비지지 음 지금
그마저 두려울 뿐인데 부끄러운 게 자잘한 욕심
나 지금 전적 보여? 최근 전적?
나이를 먹어야
요네 시, 최근 이십 게임.
얻을까. 하루 또 하루
이십 게임이 아니네? 칠 일간 승률
독의 무게를 참는 그보다 힘든 그보다
요네 칠십일 퍼센트. 지금 딱 오십 퍼센트네.
의미도 없이 잊혀지기 싫은 두려움 때문이지만
아, 이 판 이겼으면 연승인데
저 강들이 모여드는 곳
아쉽긴 해. 음. 난 언젠가 심장이 터질 때까지. 서윤님 안녕하세요. 분도 막방하러 오신 분이죠? 아, 맞네. 아이고.
아무도 내게 주지 않네.
아, 근데 그 말이 맞긴 해. 저런 새끼가 있어야 올라가는데. 근데 문제는 우리 팀이라서 문제지, 저 개새끼들. 아유, 씨. 족 같은 매칭은. 아, 진짜 하다 보면은 병신이 우리 팀, 우리 팀만 존나 많아. 그 멱살 잡고 올라가고 있는 거야, 지금. 그 사이드 존나 돌려가지고. 존나 꼴 받네. I wanna sleep tonight in the midnight, midnight, midnight. 그러니까 이게 살짝 깨달은 게 뭐냐면 그 약간 그거 있어. 그 뭐냐. 그 내가 라인전 이기잖아. 그 다 족가고 씨발 그냥 나 하는 나 할 거 해야 돼. 어. 그 다른 다른 라인 치면은 다 족가라 그러고 나 나 할 거 해야 돼 그냥. 이게 맞아. 지든 말든 내 할 바 아니야.
서윤, 밑줄, up 버튼 thank you.
선체? 안 그래도 선체 고민 중인데 아 선체가 다 좋은데 그 너무 안 좋아졌어. 선체가 너무 안 좋아졌어. 나도 그 선체 선체 파괴자 되게 좋아하거든 템. 근데 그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눈 감았다 뜬 사이보다 더 빠르게 날 찾아왔다. You can trust me. 내가 그댈 많이 좋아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내가 지금 밀고 있는 게 이번에 그 패치되면서 그 나는 이번 시즌 초부터 템 그거 같거든? 몰락 크라켄 무조건 그 선 이코어 뽑았단 말이야? 에이피 존나 아픈 게 아니면은? 근데 지금 유튜브에서 그거 뜨더라. 그 템트리. 그 초비 선수가 쓴 템, 템트리라면서 아니 근데 내 친구한테 물어보면 아는데 그 그거 있어. 그 뭐냐 내가 <clears throat> 내가 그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하고 가잖아. 그게 나중에 꼭 떠. 그 내 친구가 그 프로들이 연구한 거 그냥 쓰라고 막 그지랄 했거든. 근데 그 옛날에 신화템 때 크라켄 있잖아. 그 내가 근데 요네 크라켄 괜찮을 것 같은데 막 그랬거든 내가. 근데 결국에는 크라켄이 떴어. 어, <laughs> 씨발.